요 에어팟, 아니 에어팟 프로는 드라이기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안녕하세요, Techmong입니다. 2019년 10월 29일 새벽 1시 기준으로 에어팟 프로가 공개가 되었고 한국 가격으로는 32만 9천원 한다고 하더라고요. 한국은 1차 출시국에 포함되지 않아가지고 저는 해외 직구를 통해가지고 이미 제품을 주문을 했고, 제품이 출시되게 되면 제가 여러 개를 좀 구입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이벤트로 좀 나눠드릴 생각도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그럼 지금까지 공개된 내용과 제가 알고 있는 내용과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들께 에어팟 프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요 에어팟 1세대와 2세대를 사용하면서 사용해본 분들이 가장 많이 느끼는 불만은 4가지가 있었어요. 요 콩나물 같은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든다는 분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그리고 음질이 20만원대라고 하기에는 조금 부족하다는 평이 많았어요. 귀에 안 맞는 분들은 조금만 사용해도 귀가 아프거나 불편한 분들이 많았고, 방수 기능을 지원하지 않아서 비 오는 날 착용하면 신경 쓰인다는 분들이 좀 많았어요. 근데 에어팟 프로에서는 이 모든 것들이 개선이 된 채로 나왔습니다. 요 줄기가 짧아졌고 커널형으로 바꿔가지고 ear tip을 교체할 수가 있게 됐고, 당연히 그에 따라 저음도 더욱 강화됐으면서 방수 기능도 지원을 해요. 게다가 애플에서 이번에 강조하는 두 가지 핵심 기능, Active Noise Cancelling이라고 하는 주변 소음을 감소시키는 기술이 적용됐고, 귀 모양에 따라서 소리를 이렇게 조정해주는 Adaptive EQ 기능도 추가가 됐어요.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요 에어팟, 아니 요 에어팟의 <laughs> 세로 길이가 2세대에서 프로로 넘어오면서 길이는 한 4분의 3 정도로 줄어들었어요. 그 대신에 가로로 조금 더 길어졌죠. 에어팟 2세대는 여기 있는 콩나물이라고 치면 에어팟 프로는 이런 드라이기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당연히 드라이기가 콩나물보다 무거우니까 무게는 4g에서 5.4g으로 조금 증가했습니다. 5.4g도 되게 가벼운 편이에요. 갤럭시 버즈도 뭐 6g이었고, 그리고 디자인이 워낙 많이 바뀌어가지고 귀에 차고 있으면 이제 디자인이 바로 구별이 돼요. 지금은 흰색 단일 색상으로 출시가 됐는데 에어팟 1세대와 2세대를 봤을 때는 아마 계속 흰색으로 좀 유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어폰을 구입할 때 저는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사실 착용감이에요. 음질이 아무리 좋아도 제 귀에 꽂았을 때 아프면 안 되잖아요. 근데 이런 착용감에 대한 평가는 다분히 주관적일 수밖에 없어요. 이런 오픈형은 귓바퀴에다가 이렇게 얹어지는 거거든요. 사람마다 이 귓바퀴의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편하고 어떤 분은 불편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도 에어팟을 메인으로 사용하지 않았던 이유가 제 귀에 맞지 않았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커널형은 대부분의 귀에 잘 맞습니다. 커널형은 여기 귓바퀴에 꽂히는 게 아니라 소리가 고막으로 가는 그 통로를 이도라 그러거든요. 통로의 모양은 사람마다 다르지만 커널형은 끝에 있는 ear tip의 크기나 재질을 바꾸면서 착용감을 개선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커널형 이어폰을 오픈형보다 더 선호를 합니다. 음질에서도 커널형과 오픈형은 차이가 있어요. 당장 오픈형인 에어팟 1세대, 2세대를 보면 60Hz 이하의 저음을 잘 못 들려주는데 에어팟 프로 같은 경우에는 20Hz 소리까지 들려줄 수 있기 때문에 저음이 훨씬 더 풍부하다고 할 수 있죠. 이런 이유 때문에 사실 기존의 에어팟 1세대와 2세대는 음질을 평가하는 각종 평가기관에서 좋은 점수를 받지 못했어요.
20만원이나 주는 가격을 주고 이 음질을 꼭 사야 되나, 가성비가 떨어진다는 얘기를 정말 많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음질평가 기간에 대부분 상위에 랭크되어 있는 이어폰들은 대부분 커널형 제품입니다. 그리고 커널형 제품은 바깥 소리가 안으로 잘 안 들어오고 안에 있는 소리가 바깥으로 잘 안 나가기 때문에 소리를 컨트롤하기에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런 소리를 컨트롤하는 기술 두 개를 애플에서 새롭게 보였는데, 바로 첫 번째는 Active Noise Cancelling, 두 번째가 Adaptive EQ라고 한 거죠. Active Noise Cancelling은 주변에 있는 소리와 반대되는 소리를 만들어가지고 두 개를 상쇄시켜서 주변 소리를 차단시켜주는 기능이에요. 음악에 집중할 수 있는 것도 그렇지만 저는 이 기능이 가장 좋은 거는 귀 건강에 좋다는 건데요. 주위의 소음이 크면 우리는 음악을 듣기 위해서 볼륨을 높이잖아요. 그거 귀 건강에 되게 안 좋거든요. 근데 Active Noise Cancelling이 적용되면은 볼륨을 낮게 들어도 소리가 다 들리기 때문에 귀 건강에 훨씬 좋습니다. 액티브라는 이름이 들어간 걸 아시겠지만 이거는 on, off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주위 소리가 듣고 싶을 때는 에어팟 밑에 있는 줄기를 꾹 누르고 있으면 주변 소리 듣기 기능이 활성화돼서 소리를 이렇게 들을 수도 있어요. 예전부터 이 기술은 보스에서 좀 앞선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요즘은 소니와 보스가 좀 이 기술에서 선구자라고 할 수 있죠. 과연 이런 제품들과 비교했을 때 에어팟 프로가 어떤 성능을 보여주는지가 많은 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이것만큼 또 Adaptive EQ라는 기능도 매우 기대가 됩니다. 제가 아까 전에 사람마다 귓바퀴의 모양도 다르지만 이도의 모양도 다르다고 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어폰을 꽂았을 때 귀에서 느껴지는 압력이라든지 울림이 다 다른데, 이번 에어팟 프로에서는 사람의 귀 모양과 압력 이런 것들을 다 인식해가지고 아, 이 사람 귀에는 중음을 좀 더 강조해줘야겠어, 고음을 좀 더 강조하고 저음을 낮춰야겠어, 이런 것들을 자동으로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은 되게 신기한 일이에요. 이퀄라이저 같은 거 다 필요 없어, 소리는 원음이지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에어팟이나 갤럭시 버즈나 이런 대중성이 높은 제품들은요, 제품 자체에 어느 정도 equalizing이 돼 있기 때문에 제대로 된 소리를 들으려면 개인마다 조금씩 equalizing을 해줘야 돼요. 사실 커널형 이어폰은 ear tip의 재질, 크기만 조금 바꿔도 소리가 확확 변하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서 이퀄라이저 설정을 다시 해주는 게 맞거든요. 닥터 드레를 인수하고 나서 얼마만큼의 데이터를 어떻게 튜닝을 했는지 되게 궁금하네요. 과연 제가 직접 한 손 튜닝보다 더 나은지 제품이 오면 꼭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수 기능은 IPX4로 꽤 괜찮은 편이에요. 사실 방수 기능이 너무 올라가게 되면 소리가 좀 답답해지고, 사실 저는 IPX7 이하는 다 생활 방수라고 생각하거든요. 뭐 갤럭시 버즈가 IPX2, 애플에서 내놓은 또 다른 노이즈 캔슬링 제품인 파워비츠 프로는 IPX4로 에어팟 프로하고 동일하죠. 그래서 에어팟 1, 2세대랑 비교하면 아예 지원 안 하는 거하고 하는 거하고는 다르기 때문에 이 방수 기능이 좀 적용됐다는 거는 반가운 점입니다. 배터리 지속 시간은 기존이랑 동일하게 이어폰 자체에선 5시간, 케이스까지 포함하면 24시간 동안 사용이 가능해요. 근데 놀라운 점은 Active Noise Cancelling이라는 게 원래 켜지면 배터리 소모가 꽤 차이가 많이 나는데, 에어팟 프로 같은 경우에는 Active Noise Cancelling을 켰는데도 배터리 시간이 30분밖에 안 줄어들어서 4시간 반만큼 사용이 가능하더라고요. 보통 이런 Active Noise Cancelling은 작게는 마이크 1개, 많으면 2개 이상 사용해가지고 소리를 읽어드리고 그거에 반대되는 파장을 타이밍을 맞춰가지고 딱 보내줘야 상쇄가 되기 때문에 이거 배터리 소모 꽤 드는 편인데 30분밖에 안 줄어들었다는 거는 훌륭해요.
케이스는 유선 충전 모델은 안 나옵니다. 무선과 유선 둘 다 되는 제품만 나와요. Qi 방식이라 그러죠. QI 방식을 지원하는 모든 충전기에 사용 가능하다고 하고, 조금 아쉬운 거는 아직도 라이트닝 충전 케이블을 사용한다는 거. 아이폰 11 프로를 샀을 때 어댑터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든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에어팟 2는 해외 기준으로 199달러, 에어팟 프로는 249달러인데요.
한화로 바꿨을 때는 한 6만원 정도 가격이 올랐다고 할 수 있죠. 근데 한국에 판매되는 거는 241달러가 아니라 281달러로 미국보다 한국 출시되는 가격이 37,000원이나 더 비쌉니다. 거기다가 발매일도 1차 출시국에 포함되지 않아가지고 출시 시점도 훨씬 더 늦어요. 조금 섭섭하긴 해요. 파워비츠 프로를 출시했을 때 한국이 전 세계 어디보다 가격을 저렴하게 내놓았거든요. 걔는 249.9달러인데 한국에 26만 9천원에 내놨고요. 에어팟 프로는 미국에서 249달러인데 한국에 32만 9천원에 내놨습니다. 아무리 한국인들이 에어팟 좋아한다 그래도 이거는 너무 마진을 <laughs> 생각한 게 아닌가 싶어요. 사실 전 이번 에어팟 프로 자체가 기능들을 생각하면은 이게 비싸다고 생각은 안 합니다. 근데 249달러가 어떻게 한국에 와가지고 32만 9천원이 되는지는 좀 아쉽네요. 제품에 대해서는 아직 직접 받지 못했기 때문에 일단 스펙들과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동원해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짧게 설명드렸고, 제품이 오면 더 자세히 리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이 출시되게 되면 제가 여러 개를 좀 구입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이벤트로 좀 나눠드릴 생각도 있으니까 영상 괜찮았으면 에어팟 3세대를 써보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echmong이었습니다.